혹시 여러분 피스타치오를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이 작은 견과류 속에 숨겨진 놀라운 건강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당장 피스타치오를 사러 가고 싶어질 거예요. 피스타치오는 어떤 식품일까? 피스타치오는 흔히 행복 견과라고 불리죠. 고대 페르시아에서 붙는 견과라고 불렸을 만큼 인기가 많았습니다. 특히 특유의 달콤하고 고소한 맛, 그리고 껍질을 까먹는 재미까지. 그런데 맛만 좋은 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슈퍼너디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에 도움. 피스타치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피스타치오에는 불포화 지방산, 식이섬유, 식물성 스테롤 등이 풍부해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LDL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HDL 콜레스테롤을 높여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간식이죠. 체중 관리와 다이어트. 견과류는 살찐다는 오해가 있지만 피스타치오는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고 군것질을 줄여줍니다. 또한 피스타치오를 먹을 때 껍질을 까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과식을 방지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 점이 다른 견과류와 차별화되는 재미있는 포인트죠. 강력한 항산화 작용. 피스타치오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노화를 늦추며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눈 건강을 지켜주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현대인에게는 더욱 필요한 성분이죠. 혈당 관리에 도움. 피스타치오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저혈당 지수 식품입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아무리 좋다고 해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은 한 줌 정도, 약 30g가 적당합니다. 풍부한 영양소와 기타 효능. 피스타치오는 비타민 B6, 마그네슘, 칼륨 등 다양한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B6는 면역력 강화와 신경 건강에 중요하고 마그네슘과 칼륨은 혈압 조절과 근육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작은 견과류 하나에 이렇게 다양한 영양이 담겨 있다는 점 정말 놀랍죠? 피스타치오는 정말 매력적인 건강 간식이지만 지나친 섭취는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당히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피스타치오 한 줌으로 건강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